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한 인물 준비했거든요.
네.
어떤 기운이 느껴지시는지 기운을 한번 봐주세요.
네.
바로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이분 많이 힘드셨죠?
이분이요?
네.
예.
그러니까 춥고 배고프고
네.
많이 힘드셨어요. 근데 열심히 사시는 분 같아요.
음,
그래서 주위에서는 굉장히 칭찬이 자자하고 또 인정을 받고도 살아가시는 분 같은데 아직 결혼 안 하셨어요?
아, 아직 미혼이십.
조금 많이 외로우세요.
음,
옆에 주위에 사람은 많은데도 굉장히 외롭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또 남이 또 불쌍하고 안쓰럽고 안 된 모습을 보면 또 그거를 그냥 못 지나쳐 이분이. 그래도 뭘 또 도와주려고 그래.
음,
그래서 인정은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올해 47살이잖아요.
네네.
47세인데 정사생인데 이분이 지금 작년 재작년부터 운세가 좀 상승하고 올라가기 시작해요.
음,
하기는 하는데 이제 지금 현재는 결혼도 마찬가지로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예, 아직 미혼입니다.
근데 이제 계묘년이나 계묘년에도 결혼운이 들어있고 이제 49에도 결혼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49살에 결혼 안 한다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내년에다 후년 결혼은 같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그리고 연락하는 여자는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무슨 뭐 아직 결혼까지 다 맹세하지는 않았어도 그 인연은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어,
있는 것 같고 이분은 또 계획이 철저합니다.
음,
그래서 어떤 일이든 뭔 계획을 탁탁 세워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라서 절대 실수하지 않는 분이에요, 이분도.
음, 음,
네. 그리고 올해는 뭐 그렇게 나쁜 게 없으세요.
음,
이제 나쁜 건 뭐냐면 혹시 투자를 하시거나 뭐 친구들한테 뭐 돈을 빌려주거나 이랬을 때는 그 금전을 찾지 못하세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사람을 너무 잘 믿는 습성도 좀 있어요, 이분이. 또 귀가 좀 가끔 얇게 뜨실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만 올해 좀 조심해서 잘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분이 조금 이 몸 상태에서 이 갈비뼈 밑에 쪽이 되든지 뭐 한쪽에 뭐가 조금 뭐가 앉아 병이 있는 게 보여요.
음, 음, 어,
그래서 몸이 아파서 약을 드시든 뭘 드시든 뭐 몸이 한번 지병이 있거나 이래서 피곤에 의해서 뭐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다라고 나와요.
음,
그런데 이제 계묘년에는 거칠 게 없으세요.
어,
예, 돈이면 돈이고 사람이면 사람이고 가정이면 가정, 또 지인을 비롯해서 본인이 추구하는 어떤 일을 추진해서 나가더라도 예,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기운은 보이시는 게 없을까요?
글쎄요.
이분의 뭐 성향이라든지,
성격은 굉장히 꼼꼼하세요.
음,
꼼꼼하시고 빈틈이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하시는 노력파죠.
음,
예, 그래서 실수를 안 합니다. 어디 가시든지.
음, 음,
그래서 여지까지 살아오면서는 너무도 힘들고 춥고 배고프고 어렵고 이런 경우가 많았지만은 앞으로는 이분이 굉장히 대성하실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여지까지 인맥도 많이 쌓아놓고 좋은 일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그만한 보답이, 그만한 대가가 들어오는 해운년입니다.
음, 음.
예.
선생님께서 좀 보시기에는 이분이 뭐 하시는 분 같아요?
춤춰요.
어,
노래해요. 춤춰요. 이분, 노래하고 춤춰요.
노래하고 춤. 어, 음, <laughs>
근데 많이 추진 않아요. 살살 흔들어요. <laughs> 그러는데, 어딘지 모르 이분 이쁘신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뭐, 그리고 이분이 할 수 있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외교관이나 경찰이나 이런 직업도 맞는 직업이에요.
음, 아,
예. 근데 지금 보이는 건 살살살살 춤추는 게 보여요.
음. 아, 근데 이분이 사실, 노래하시는 분이 맞거든요.
네. 네.
어,
근데 이분이 진짜로 했으면 공부를 하셔서 원래는 다른 길을 갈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이쪽 노래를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이분은 이제 이 길로 들어섰기 때문에 이제 다른 길을 가실 수가 없어요. 그죠?
예, 예.
근데 이미 이제는 인기든 뭐든 운이 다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거로 다 앞으로 성공하셔요.
음. <laughs> 네, 이제 누군지 발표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분은 가수 장민호 씨입니다. <laughs> 좀 소감이 어떠세요, 선생님?
좋아요. <laughs> 이런 분 사주도 보고 좋습니다.
네. 네.
네.
장민호 씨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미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네.
장민호 씨의 이상형과 미래 배우자는 좀 어떤 사람일까요?
장민호 씨는 좀 청순한 여성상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많이 꾸미지 않고.
음, 음,
그러면서도 청순하고 예쁜 건 다 좋아하지만 일단 깨끗한 이미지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자기를 이해해주고 자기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친구 같은 여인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일은 어차피 이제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가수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같이 만나는 앞날의 그런 배우자도, 쉽게 얘기하면 디자이너나 뭐 이런 예쁜 미용 쪽이나 이런 쪽에 같은 연예계 쪽은 아나운서까지는 괜찮은데 연예계 쪽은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음, 음,
같이 사신다 그러면 같이 오래 하기가 어렵지 않으실까.
음,
그래서 이제 좋은 쪽은 아나운서 쪽을 비롯해서 디자인 쪽 이런 쪽에 있는 분이 맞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하나만 더 질문을 드리자면요. 장민호 씨 앞으로의 기운은 어떨까?
기운은 이분이 지금 여지까지 끌고 왔잖아요. 기운 자체를.
예, 예, 맞아요.
누가 도와줘서 한 게 아니잖아요.
음,
스스로가 지금 자수성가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여지까지 지금 이 자리를 만들었어요.
음, 음,
앞으로도 굉장히 좋으세요. 왜냐면 딴 사람들이 힘들다 해도 이분 안 힘드세요.
음,
예, 왜냐면 여지까지 쌓아놓은 게 많습니다.
음,
근데 이제 너무도 사람을 잘 믿는 성향이 있는데 그 사람을 너무 잘 믿으면 가끔씩 아픈 일이 좀 생겨요.
음, 음.
그래서 너무 믿는 거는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장민호 씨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